한국의 김씨 본관 순위 베스트 텐을 알아보자. 통계청 이천십오 년 자료. 김씨 전체 천육십팔만 구천구백오십구 명. 십 위 연안 김씨 시조 김서만 구만 삼천삼백팔십이 명. 유명인물 신화 김동완. 구 위 청풍 김씨 시조 김대유 십일만 팔백십오 명. 유명인물 배우 김태희. 팔 위 선산 김씨 시조 김성궁 십삼만 팔천팔백십구 명. 유명인물 가수 김정훈. 칠 위 강릉 김씨 시조 김주원 십칠만 구천오백구십삼 명. 유명인물 배우 김남주. 육 위 의성 김씨 시조 김석 이십팔만 칠천사백육십구 명. 유명인물 코미디언 김국진. 오 위 김녕 김씨 시조 김시흥 이십구만 구십이 명. 유명인물 배우 김희선. 사 위 안동 김씨 시조 김숙승 오십일만 구천칠백십구 명. 유명인물 배우 김소연. 삼 위 광산 김씨 시조 김은광 구십이만 육천삼백십육 명. 유명인물 가수 비 김태형. 이 위 경주 김씨 시조 김알지 백팔십만 팔백오십삼 명. 유명인물 배우 김희애. 일 위 김해 김씨 시조 김수로 사백사십오만 육천칠백 명. 유명인물 가수 김종.